부부죠. 장윤정 씨, 도경완 씨 나오셨어요. 제가 듣기로는 장윤정 씨 섭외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마다 고사를 했었는데 오늘은 그럼 어떻게 나오시게 된 거예요?
네네. 그 시간을 많이 뺄수록 좋은 무대를 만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제가 그럴 자신이 없어서 사실 이렇게 고사를 했다가 그 이제 섭외를 하고 있는 그 자리에 경환 씨가 옆에 있었어요.
맞아요.
근데 이번에도 제가 아 저는 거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했는데 옆에서 손을 번쩍 들고 저는 할 건데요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온 거예요.
네.
아, 진짜요?
진짜로.
아, 정말.
네.
근데 왜 저는 할 건데요? 왜 하고 싶으셨어요?
한번 맛을 봤던
불후의 명곡을?
아니 떨기 장미처럼 슬픈 내 영혼.
봐가지고.
아, 밤에 피는 장미. 뭐 여기 제가 먼저 나와본 선배로서 장윤정 씨한테 불후의 명곡 무대가 어떤 것이다 이런 것도 좀 가르쳐주고.
뭐 편곡이나 이런 것도 좀 관여를 하시고 그러셨나요?
엄청 노하우를 알려주셨어요.
아 사실은 편곡보다도 선곡할 때 아 이러다 진짜 부부싸움 크게 크게 하겠다 싶을 만큼 이별곡을 하자는 거예요.
아, 선곡. 아, 부부가 명절에 노래를 하는데.
<laughs> 굉장히 진한 이별곡을 하자고 본인의 가창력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예.
<laughs> 결국은 누구의 말로 잘했네, 잘했네.
제 뜻대로 했는데 참 잘한 것 같아요.
그 노래 제목이 뭡니까?
아, 뜨거운 안녕이란 노래를 화음 내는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.
자, 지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그래.
어쨌든 불후의 명곡 대기실도 방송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.
윤정 씨가 기어이 Show.
한번
귀여이. 오케이.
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.
귀여이.
기어이.
그것도 못 맞춰.
첫.